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디모데 후서 2장 5절로 6절입니다. 여기 앞에 띄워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많이 잡으셨습니까? 네. 이번에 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신데 이 장소가 너무 좋다고들 난리예요. 네, 이 지역이 사람도 너무 북적거리지 않으면서 아주 우리 그 사자교회 마치 전세 낸 것처럼 해변을 쓸 수 있고 너무 이렇게 붐비지 않으면서도 차분하고 또 깨끗합니다. 해변이. 그렇죠? 그리고 청정지역이고 또 여러분이 나가시면 그 뻘에서 많은 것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개 뭐 이런 거 잡으셔서 음식 해 드셨죠? 예. 제가 어제 박 목사님하고도 대화하면서 대천에 살면은 굶어 죽을 일은 없겠구나. 예. 굶어 죽고 싶어도 이건 어떻게 뭐 죽을 수가 없어. 왜? 바다에 나가면 다 먹을 거 천지니까. 예. 손만 뻗으면 조개 나오고, 어제 보니까 꽃게도 뭐 손바닥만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다 풍성하게 이렇게 자연 만물 가운데 있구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그래서 내년에도 내려올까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적하게 여러분이 쉼을 얻고 가는, 저도 좀 듣는 입장에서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기 와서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laughs> 예, 설교를 하고 있네요. 어쨌든 너무 좋습니다. 예, 올림픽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음의 선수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정한 것은 지금 올림픽 기간이기 때문에 그 경기들을 보면서 떠오르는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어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나라 이번 성적이 역대 어느 올림픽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메달을 몇 개 더 딸 줄 모르겠는데 굉장히 성적이 좋은 것 같아서 이게 사실은 지금 이 정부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거기다 올림픽까지 굉장히 우울해지면은 아마 나라 전체 분위기가 굉장히 다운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올림픽 성적이 좋고 하면은 국민의 또 기분도 up이 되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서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선수들이 잘해주길 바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이 시국에서 우리 국민들이 또 힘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 뭐 메달을 몇 개 따는 것보다 저는 이 각본 없는 드라마, 이 스포츠가 주는 감동이 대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이 경기를 하면 꼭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때 그 인상을 쓰면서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그 노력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이 4년 동안 얼마나 똑같은 걸 많이 반복하고 연습하고 나왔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정말 그 경기 하나를 임하기 위해서 그들이 칼을 갈고 나왔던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을 생각할 때, 아, 우리는 과연 믿음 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는가? 과연 우리는 얼마나 전투적으로 신앙생활에 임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뭐 어느 나라 선수가 나와도 국가별로 응원하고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각 나라가 갖고 있는 개성들을 많이 봅니다. 예를 들면 흑인 선수가 나오면은 도저히 우리 동양인들이 따라갈 수 없는, 황인종들이 따라갈 수 없는 탄력과 근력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피드와 그 근력들을 보면서 감탄하게 되고, 네, 또 우리 그 한국 사람보다 훨씬 더 신장도 크고 이런 사람들 보면서 아, 참 대단하다. 탁구 선수들의 또 민첩함과 순발력, 수영 선수들이 보여주는 그 극한의 그 체력, 이런 것들 보면서 참 스포츠를 즐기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동물에 비할 바는 못 된다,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왜냐? 우리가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물고기만큼 잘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 우상혁 선수인가요? 높이뛰기? 제 이름 맞나요? 예. 우상혁이 아무리 이렇게 해서 높이 뛰어도 새보다 높이 날 수는 없어요. 안 되는 겁니다. 예. 아무리 멀리 뛰어도, 예? 사슴처럼 멀리 뛰겠어요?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그 각 동물마다 엄청난 능력을 부여하셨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이 너무너무 다양한 형태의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셨어요. 물고기는 물에서만 살고 수영밖에 못 하잖아요, 걔는. 근데 인간은 그렇게 다양한 것을 할 수 있어. 응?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이런 걸 보면 극한의 아름다움이 있어요.
여러분 그 체조 선수들 보세요. 남자 도마 위에서 하는 거, 예? 그리고 뭐 평균봉인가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그 남자들의 그 근육의 그 멋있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보면은 야, 저 하나님께서 멋있게 창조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테니스도 마찬가지, 탁구도 마찬가지, 이 도구를 사용하는 거, 이거는 동물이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인간한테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부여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 참 인간의 몸을 멋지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이러면서 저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약에 타락하지만 않았으면, 인간 세상에 죄가 들어오지만 않았다면, 사망이 들어오지만 않았다면 인간의 능력은 지금보다 더 엄청났을 것이다. 우리가 언젠가 천국에 입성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모두 부활의 몸을 입게 되고 영원히 살게 될 때 우리는 천사보다 더 우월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왜? 영으로 가는 거니까. 영적인 존재가 되는 거니까. 그때 되면 인간의 모든 이 구속받는, 제한받는 이런 것들이 다 그것을 초월하고 뛰어넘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떤 세계를 경험하게 될 것인가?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아버지 집에 가서 살게 될 그날을 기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인데 전 세계적으로 봐도 영토도 조그만 나라인데 이 나라가 제가 봤을 때, 제가 한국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크기로 보나 인구수로 보나 운동을 잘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인도네시아 뭐 이런 나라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보다 인구 많은 나라도 수두룩합니다. 근데 이 나라는 작고 자원도 없고 이런 나라인데 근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새 그 한국 여자들 이렇게 운동하는 거 보면 한국 여자들이 무서워. <laughs> 와, 이거는 활도 잘 쏘고 이것도 찌르는 거 잘하잖아요 또. 예? 칼 잘 휘두르고 또 총도 잘 쏴. 이거 뭐 전쟁하는 나라 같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참 근성이 있는 거 아닌가. 특히 여자들 뭐 골프 하는 거 보면 한국 여자들이 굉장히 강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양궁을 굉장히 우리가 잘하잖아요 이번에. 양궁. 굉장히 제가 그걸 유심히 봤는데 양궁은 한국이 세계를 석권했습니다 지금. 원래는 이게 양궁이에요. 국궁은 원래 우리나라는 국궁이에요. 양궁이라는 건 쟤네들 서양 애들 거예요 원래 이게. 근데 원래 서양 애들이 잘하는 거예요. 특히 미국이 세계 최고였어요 옛날에. 그래서 우리가 쓰는 활 있잖아요. 활. 활도 원래 미제가 최고였어요. 그래서 그 호이트라는 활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회사가 그걸 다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보급을 해가지고 그렇게 세계를 제패했는데, 그래서 이제 미국의 국가대표팀이 그렇게 잘하고 우리도 옛날에 좀 잘했지만은 우리도 활은 미제를 갖다 썼어. 그래서 이제 거기다 주문을 넣어가지고 미제를 갖다 쓰는 형편인데 어느 날부턴가 우리나라가 펀펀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 미국 애들이 자국의 대표팀한테만 특별한 활을 만들어서 파는 거야. 우리하고 스펙이 달라. 그래가지고 양궁협회에서 그걸 알고 이제 항의를 한 거예요. 왜 우리하고 똑같은 걸 주문을 넣는데 왜 우리한테는 다른 걸 주느냐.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 회사에서 대답하기를 너희들한테는 미국 대표팀한테 주는 활과 똑같은 활을 줄 수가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 양궁협회에서 열받아가지고 그래? 못 주겠다고? 그럼 좋아, 우리가 만들게. 이래가지고 장난감 만드는 회사 세 회사를 불러놓고 얘기를 했대요. 아니 미국에서 우리한테 똑같은 활을 안 주니까 이거 공정한 게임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화나니까 우리가 그냥 만들어버리자. 그러니까 당신도 이거 만들어줄 수 있냐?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난감 회사가 생전 처음 활을 만들어 봤나? 근데 어떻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피아노 그 만드는 삼익 피아노 있죠? 거기에서 무슨 뭐 회사 만들어가지고 또 하나 하고 무슨 또 다른 몇몇 회사들이 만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한번 만들어보지도 못한 그 전문적인 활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몇 년 만에 국산활을 만들어가지고 세계대회에 나갔는데 처음 국산활을 들고 나간 그 대회에서 전 세계를 다 휩쓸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 난리가 난 거지. 그러니까 미국이 안 주는 바람에 우리가 화가 나서 만들었는데 우리께 더 좋은 걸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지금도 여러분이 양궁 하는 거 보시면은 전 세계 외국 선수들이 다 국산화를 씁니다. 지금 전 세계 선수들 80%가 다 우리나라 거를 써요. 우리나라가 만들기 시작한 것 때문에 야마하라는 회사가 있어요. 일본에. 야마하는 악기도 만들고 오토바이도 만들고 별거 다 만들어. 근데 걔네들이 활도 기가 막히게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 때문에 망했어요. 걔네들이 활 사업을 접어버렸어요. 그 정도로 이 대한민국이 참 대단한 그런 지금 전 세계를 제패하고, 탁구는 중국입니다. 중국 우리 못 따라가요. 탁구 용품서부터 모든 게 다 중국이에요. 근데 활만큼은 한국이 이거예요, 지금. 근데 정상이라는 게 참 어려운 자리인 게 꼭대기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도 없고, 예. 정상에서 또 더 올라갈 자리도 없어요. 꼭대기 올라가면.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 일만 남은 게 정상이거든요. 그러니까 피나는 노력을 안 하면 정상을 유지 못합니다. 오늘 여러분 읽으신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자, 넘겨보세요. 예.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여기 보면 경기하는 자라고 했을 때 여러분 딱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선수가 떠오르시죠? 그러니까 성경은 신앙생활을 운동 경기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선수가 무슨 뜻일까? 밑에가 선수예요. 이게 우리가 모든 우리 원래 우리의 우리나라 말이 중국 한문을 기초로 해서 다 만들어진 말이기 때문에 이게 선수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선수. 이게 뭡니까? 가릴선이거든요. 가려낸다는 거예요. 골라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손수자잖아요. 이게 선수라고. 그러니까 여러 중에 가리고 골라서 뽑고 뽑은 사람이 선수예요. 그러니까 수는 뭐냐면 이게 그냥 손수가 아니라 재능이나 솜씨를 얘기하는 거죠. 재능이나 솜씨가 있는 사람 중에 가려서 뽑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선수야. 그러니까 우리가 무심코 쓰는 단어를 깊이 있게 한문이니까 뜻글자로 풀어보면 굉장히 깊이 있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묵상을 한단 말이에요. 자, 선수, 선수. 그러면 선수는 특정 분야에서 되게 우수한 사람일 수밖에 없고 그 분야를 위해서 몰입하는 사람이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선수 하면 어떤 뜻이 되냐면은 운동이 그 사람의 삶이고 인생인 사람을 우리가 선수라 그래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운동선수 하면 그 사람은 태릉 선수촌에 틀어박혀가지고 운동만 해야 돼. 그 정도 돼야 우리는 선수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자, 다음 보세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사람이 마이클 펠프스라고 미국의 전설적인 수영 선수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 아시죠? 전설적인 선수고 뭐 역대 아마 운동선수 중에 최고로 메달을 많이 딴 사람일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예요? 이 사람이 한참 전성기 때 훈련할 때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 그러냐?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저는 그냥 수영만 해요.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자기 모른다 이거예요. 날짜도 모르고 시간도 모르고 나는 코치가 하라는 대로 물속에서 수영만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선수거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음으로 보세요. 이 사람이 딴 금메달이에요. 아주 다 쓸어 담았어. 자기 혼자 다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저는 선수가 저런 거라면은 예수쟁이가 도대체 뭐냐? 에? 예수쟁이가 도대체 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우리를 경기하는 자, 경기하는 자, 선수라고 비유를 했다면은 우리도 선수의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즉, 내가 하나님께 선택되었고 뽑혔다는 인식이 있어야 신앙인입니다. 가릴 선자, 뽑아낼 선이에요. 뽑아낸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 선수로 뽑았는데 여러분의 재능과 솜씨로 구분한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분하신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믿음을 보십니다. 믿음을 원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하는 선수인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나는 믿음의 선수다. 할렐루야. 네. 내가 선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 테니스 경기는 몇 사람이 합니까? 두 사람이 하죠. 양궁 단식은 몇 사람이 합니까? 혼자 해요. 혼자. 네. 그러니까 옆에 심판은 당연히 있는 것이고, 양궁하면 뒤에서 코치가 망원경으로 들여다보는 놈이 있는 것이고, 활 쏘면 또 그 활 또 뽑아오는 놈도 있어요. 그건 다 들러리고, 관중에 수백 수천 명이 앉아 있어도 그건 다 들러리고, 그 경기의 주인공은 딱 한 사람, 그 선수 한 사람이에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게임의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이 여러분 보실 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안 났는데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1대1의 관계고 인격적인 만남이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뽑고 뽑아서 다 가려내서 독자적인 섭리로 다 뽑아놓은 사람들이 그 one and only라고. 둘도 아니야. 여러분의 인생의 역정을 빚어낼 수 있어요? 여기 똑같게 생긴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어. 다양하게 다 생겼지만 독자성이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수로 가려내고 뽑아내서 고르고 골라서, 나는 그건 몰라요. 하나님 소관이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서 섭리대로 불러서 여기 앉혀놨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가려내서 뽑아냈다는 게 얼마나 극적인 얘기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경기하는 선수로서 주인공으로 여기 앉아있다는 생각을 하고 예배를 드려야지.
신앙생활을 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게 아니라 내가 예배를 왔는데 지금 관중석에서 게임을 보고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테니스 경기 있는데 뒤에 볼 떨어지면 볼 주스러 다니는 볼보이로 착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나는 지금 라켓을 휘두르고 지금 하나님이 내려다보고 있는 가운데 나는 주인공으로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 내 자신이 선수라는 인식이 없이는 신앙생활 못한다. 구경꾼으로 앉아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믿음의 선수가 되려면 내가 경기장 안에서 경기를 뛰고 있다는 인식부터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는 선수다. 경기하는 자로 규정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법대로 경기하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게 된다. 응? 그 다음에 면류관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우리는 천국의 상급을 구해야 되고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 면류관은 사람에게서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받는 거니까. 예. 그래서 성경을 제가 쭉 훑어보니까 성경이 운동 경기로 신앙생활을 비유했을 때 크게 두 가지예요. 달리기, 육상 경기와 복싱입니다. 이 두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신앙생활을 육상 경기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뛰는 사람, 열심히 달리는 사람. 뭘 얻기 위해서? 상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받기 위해서 끝까지 달려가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그랬어요. 네, 여기서 달리기를 할 때는 분명히 방향성이 있게 뛰어가야 된다. 네, 격투기를 할 때 이게 뭐예요? 싸울 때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야. 이건 뭐예요? 복싱을 얘기하는 거죠. 격투기. 그때는 허공을 치지 말라. 신앙에는 방향성이 있어야 됩니다. 네, 목적 있는 삶이어야 됩니다. 사명 있는 삶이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건배할 때 뭐라 그래요? 위하여 그러죠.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에 아까 방향이 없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위하여가 있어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그러니까 나를 위해가 아니지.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천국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내 가정의 구원을 위하여, 그런 위하여, 즉 우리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냥 무의미한 기도가 아니라 제목이 분명한 기도, 하나님과의 확실한 그런 어떤 선이 굵고 분명한 기도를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빌립보서 2장 16절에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달리기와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고 주님 뵈올 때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을 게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왜 성경에 보면 그 예수님 비유할 때 그냥 나오잖아요. 잘하였도다. 주인의 칭찬을 받는 거야. 잘하였도다. 네. 내가 걸어온 뒤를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 내가 주님과 함께 걸어온 길이었구나, 이런 마음이 들도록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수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아멘. 여기도 경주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를 선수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 허다한 증인들이 그 길을 갔다. 그렇게 경기를 했다. 근데 모든 무거운 거, 얽매이기 쉬운 거, 이게 뭐예요? 우리의 죄, 우리의 세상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가볍게 경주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인내로서 완주해야 된다. 이 길은 쉬운 길은 아니다. 인내가 필요하다. 네. 끝까지 인내하는 자만이 완주할 수 있는 길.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제가 정리해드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믿음의 선수가 되자. 여러분 선수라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가려내고 뽑아낼 선이고, 근데 숫자는 재능과 솜씨가 아니라 여러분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뽑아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이 구별시킨 사람이에요.
선수야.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경기자로서 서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레이스의 주인공이 되셔서 천국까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면서 끝까지 달음질을 계속 하시기를, 그래서 천국에 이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